네, 안녕하세요. 배도사입니다. 제가 칠월 이십구일에 그 미키사이드 콤보를 영, 연습하는 영상을 올렸었는데요. 거의 한 십 일 정도 지났는데 약간의 어, 기술 향상이 있었습니다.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조금 되는데요. 예, 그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<laughs> 조금 실력 향상이 있었죠. 이제 뭐 아직은 많이 부족한데요. 예, 이제 조금 더 계속 연습해 가지고 이제 완벽히 어, 성공하는 모습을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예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.